자동차를 수리할 때 순정 부품 대신 인증 대체 부품을 사용할지 고민했던 분들 있으실 텐데요. 상대적으로 저렴한 인증 대체 부품이 품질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염려 때문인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합니다. 김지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자동차 범퍼 교체 상담이 진행 중인 한 정비소.
어떤 제품을 쓸 건가를 이제 고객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.
소비자의 선택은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. 차를 만든 대기업의 순정 부품과 중소기업이 만든 인증 대체 부품 중 하나를 고릅니다. 그런데 인증 대체 부품의 가격은 순정 부품보다 삼십오 퍼센트 저렴합니다. 품질은 어떨까? 지난해 한국교통안전공단 조사 결과 강도 등 열 개 항목 가운데 모든 항목에서 인증 대체 부품의 품질이 순정 부품과 같거나 더 좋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 범퍼뿐 아니라 대부분 인증 부품의 품질은 순정 부품과 비교해 떨어지지 않는다고 자동차 부품협회는 밝혔습니다. 하지만 소비자들은 인증 부품을 잘 선택하지 않습니다.
거의 없어요. 잘 몰라서 똑같은가 더 좋다고 했더니 그걸로 해달라고 해서 한 두 번인가 해봤습니다.
이 년 전 전조등 전구를 인증받은 이 업체도 기대만큼 실적이 오르지 않습니다.
저희 매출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정도까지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부분이고 활성화가 아직 안 된 부분이기 때문에.
인증제도는 중소기업 활성화 등을 목표로 칠 년 전 도입됐지만 현재까지 인증된 국산차 부품은 오백사십여 개에 불과합니다. 대기업 납품을 해온 중소기업들은 기술력이 있어도 대기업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 인증을 받아 자체 판매하기 어렵습니다.
무서운 거죠. 우리 일에만 집중해서 우리 일만 잘해라. 향후에 신차 나왔을 때 부품 공급할 수 있는 기회가 있더라도 불이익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
공정거래위원회는 대기업 위주의 부품 거래 관행은 일종의 독과점이라고 보고 제도 개선에 나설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.